다 같이 놀고 뭐 술 드실 분들은 교집합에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 오늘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릴재우 let's go!
저 혹시 돈가스 좋아하세요?
난 좋아하는데.
그럼 제육볶음 좋아하세요?
나 좋아하는데.
아니면 떡볶이 좋아하세요?
나 사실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남자는 돈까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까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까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까스, 여자는 떡볶이. 돈가스만 먹는 남자지 삼시세끼. 경양식이건 일본식이건 맛집 방시대기. 제육 아님 국밥도 가끔 땡길 때 탕후루 보다 제로 탄산이 맞아 내 입에. 날 좋은 날 돈가스 먹으러 가려다가 실수로 들어간 분식집에서 나오다가 어쩌다 마주친 그대 왼쪽 오른쪽 모두 뛰어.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성격도 화끈한 그녀 떡볶이도 매운맛 미리 챙겨 위장약 너에게 인생을 배운다. 돈가스가 먹고 싶은 날엔 자연스레 물어봐. 돈가스 토핑 추가해. 너의 대답은 너무 적던 치즈다리 그리고 메추리알은 마카로니 신주따지. 그래도 입가에 묻은 떡볶이 국물이 이쁘잖니. Shout out to K-food 미국까지 진출하니. Say yeah, say yeah, say 릴재우, say 릴재우, say 미나스, say 미나스. 소리 질러.
나 너를 위해서라면
아주 매운맛도 먹을 수 있어. 남자는 돈까스, 여자는 떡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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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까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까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까스, 여자는 떡볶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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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감사합니다.